평안하십니까? 새롭게하소서 서정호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장주희입니다. 요즘 하나님의 은혜와 감동이 예전 같지 않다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많으시더라고요.
네네.
근데 감동도 그렇고 은혜도 그렇고요. 하나님께서 주시겠지 이렇게 손 놓고 그냥 기다리는 건 바람직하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요즘에 배짱이 많은 <laughs> 크리스찬들이 많아서요.
<laughs> 네.
사실은 은혜는 분명히 선물이죠.
네.
우리가 뭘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은혜 주신 건 아니고요. 하지만 은혜가 은혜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만큼 갈망하고 또한 매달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말씀도 날마다 묵상하고요. 기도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갈망할 때 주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오늘 모신 초대 손님을 통해서도 그 방법을 좀 배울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말씀 묵상으로 일상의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시선을 느끼고 그것을 카메라로 담아내시는 분입니다.
네.
기독사진 작가 김수안 집사님 오늘 만나뵈려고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집사님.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꼭 그 사진 작가의 기독을 붙여야 <laughs> 되는지 아니면 사진 찍는 데의 시각이 기독 사진 작가와 그렇지 않은 일반 작가와 좀 다른 점이 있는지 어떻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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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은 사실 카메라로 피사체가 또 있어요.
네네. 네네.
피사체를 통해서 이제 작품이 나오게 되는데요. 거기까지는 이제 일반 사진과 기독 사진이 다를 게 사실은 없어요. 그런데 이제 기독 사진은 그 이제 내 안에 내재된 영성이 있잖아요.
네네.
그 영성을 사진에게로 투영시켜서 그래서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에 그 뜻이 있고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일반 사진들은 그렇지 아니하니까 출발부터 조금 다르다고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냥 제가 그렇게 한번 질문해봤습니다.
네. <laughs>
<laughs> 근데 사실은 원칙은 그렇겠죠. 사진 작가라면 똑같은 사물이라도 보는 시각에 따라서, 시선에 따라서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또 사진을 찍는 사람과 뭐 아무래도 차원이 다
네.
네.
다르겠죠. 네. 근데 이제 사진을 찍다가 보면 어떻게 하면 그렇게 기독 사진 작가의 관점에서 하나님이 보시는 눈으로 따뜻한 마음으로 찍을 수 있는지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맨 처음에 그냥 막 찍다가 보면 우연히
예.
우연히, 네.
잘 된 사진이 나오기도 하고, 어떻게 하면 그런 마음으로
저도 이제 처음에는 막 찍었어요.
막 네네.
뭔지도 모르고 찍었는데 이렇게 찍으면서 <clears throat> 보면은 관찰을 하게 돼요.
아하.
그 관찰이 나중에는 묵상이 되더라고요. 내가 크리스찬이다
아하.
아, 음,
보니까.
아하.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는 과정들이 다 묵상의 과정이 되면서
음,
음.
그 작은 풀 포기 하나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어떤 메시지가
음,
음. 음.
들려지고 묵상이 되어지고, 그래서 그거를 찍게 되고,
음. 음.
음,
또 그걸 찍다 보면은 제가 어디다 이렇게 올리기도 하고 하면은
음,
음. 음.
그 말씀에 함께 은혜도 나누고 이제 그렇게
어,
네.
하면서 기독 사진의 길로 이제 점점 가게 됐죠.
이론은 그렇고 실제로 그런 경험들을 우리가 한번 들려주실 게 있나요?
네. 예, 그러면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지금도 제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왔는데요.
네네.
엘리베이터를 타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laughs>
눌러야죠.
네.
버튼을 눌러야 되잖아요.
<laughs> 네네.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대부분 우리는 그 하나님과의 그 교통이 이제 기도라고 하잖아요.
음,
네.
기도를 해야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데 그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시나요?
음,
뭐 내가 어디 계시나요?
음.
이렇게 할 때가 많잖아요.
음,
아하.
그런 것처럼 버튼을 누르면서, 예, 그러니까
누르지도 않고.
음,
버튼을 누르면서 아, 이것은 기도다. 예, 이거를
음,
어.
눌러야 아, 문이 열린다.
음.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주신다. 예, 그런 생각을 자꾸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뭐 제가 혼자 하는 생각은 아닐 거고 하나님께서 영감도 떠오르게 하시고 또 제가 늘 사모하고 찾으니까 또 그런 거를 느끼게 해주시는 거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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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아, 그 말씀하시니까 생각나네요. 우리 새벽 기도 가려고 그랬는데 우리 집사람하고 우리 집은 16층이거든요.
음, 음.
네.
1층을 눌러야 되는데 상대방이 누르는 줄 알고 둘이 그냥 가만히 서 있던 거예요.
<laughs> 저도 그랬지.
그랬더니
아,
경비원 아저씨가
네.
네.
마이크로 누르세요. <laughs> 그치, 눌러야지.
아, 음,
네, 그래서 그냥 예, 일상에서
우리는 기도도 하지 않고.
음,
그렇게 생각나는 대로 그거를 사진으로 옮겨요.
음.
맞아. 맞아.
예.
아,
그런데 그러려면 사실 그냥 사진 찍는 게 아니라 생각을 참 많이 해야 되겠네요.
네. 네.
음.
예.
주변에 보이는 게 다 그런 묵상거리겠네요.
길을 걸으면서. 네, 그럼요. <laughs> 그래야죠.
엘리베이터 버튼 하나 누를 때도 그렇고, 아까 사진 보니까
<laughs> 그러네.
네.
그 수저도 이렇게 찍으셨는데,
네.
그렇죠.
묵상에 담긴 시선이어서 그런지 제가 늘상 보던 숟가락과 젓가락 같지가 않아요.
예.
네. <laughs>
<laughs> 주변에 있는 거에서 이렇게 보시는군요.
네, 주변에 다 놓여 있어요. <laughs>
참.
아, 신앙인의 모습으로 바라보는 세상, 뭐 다르게 보이는 거지.
네. 네.
네.
<laughs>
사진은 전공을 하셨어요?
사진은 제가 전공을 한 게 아니고요.
이제 제가 전산실 책임자로 있었어요.
전혀 다른 차원이네.
네. <laughs> 그래서 홈페이지를 제작을 하게 됐는데 그 이미지를 쓰려니까 물론 이제 뭐 건물 같은 거는 많이 그냥 있겠지만 일반적인 기독 이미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사용하려다 보니까 그 저작권 문제나 뭐 이런 것 때문에
맞아요.
요즘에
네, 요즘
굉장히
그래요.
심각하죠.
사용이 복잡하고 까다롭고, 그래서 제가 이제 정말 지금 생각하면 이제 무식해서 용감했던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찍겠다고. 그냥 저는 어려운지도 모르고, 아, 그냥 찍어서 사용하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카메라를 <clears throat> 그 용도로 구입을 해서, 구입하게 해서, 그래서 사진을 찍었어요.
네. 네. 네.
<laughs> 그렇게 시작했어요.
그럼 따로 뭐,
네.
사진 공부 안 하시고요.
사진 공부를 한 거는 없어요. 공부를 한 건 없고 그냥 이렇게 찍으면서 보니까 이제 제가 그렇게 이제 하나님의 그 말씀도 들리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지나놓고 보니까 저희 아버지가 이제 저 23살 때 돌아가셨는데 사진을 하셨었던 기억이 나는 거예요.
아하, DNA가 있었구나.
아.
처음엔 저도 잘 몰랐어요.
네.
왜 사진을 좋다고 하실까. 그런데 이제 나중에 한참 하다가 아, 맞다. 우리 아버지가 사진을 하셨지. 예, 그래서 예전에 그 마포나루 이런 것도 찍어서 이제 상도 받으시고 그러셨던
오.
아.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아버지가 사진을 좋아하셔서 그랬는지 그 내셔널 지오그래피 그
네네네.
네.
잡지를 늘 아마 지금 생각에는 아마 미국에서 이렇게 공수해다 보셨는지, 예, 그게 이렇게 다락에 이렇게 쌓여 있었어요.
네.
그런데 어렸을 때 제가 그게 너무 좋아서 학교만 갔다 오면 다락에 올라가서 그거 보고 엄마가 <clears throat> 저녁밥 먹으랄 때까지, 예.
그걸 뒤졌고요. 공부하셨네.
아, 많이 보셨군요.
네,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보시고 접하시고.
좋은 사진, 예, 그런 걸 많이 본 것이 이미지로 이렇게 연상이 되게끔 되었던 것 같아요.
아, 훈련이 돼 있으셨으니까.
네, 그것도 미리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게 아닌가 <laughs> 찍으면서.
네. 그런 사진을 본격적으로 찍기 시작하신 나이는 언제부터세요?
네.
제가 이제 50에 시작했어요.
지금, 이 연세를 물으면 안 되죠.
사진을. 지금은 <laughs>
그러게요. 몇 년 되셨어요, 그러면?
<laughs> 그러면 활동은 지금 몇 년 하십니까?
지금 제가 이제 6, 7년, 7, 8년, 7년 정도 한 거.
6, 7년. 아니, 그런데 그렇게 많이 하시지도 않았는데, 뭐 공모전에 당선도 많이 되시고, 저기 네이버에 베스트 포토 선정도 되시고 그랬다고 그래요.
네. 네. <laughs> 네.
배우지 않았는데, 물론 이제 어렸을 때 많이 좋은 사진들을 보니까
그러셨구나. 네.
네.
그 기억에 남기도 하고, 저도 들어오기 전에 봤는데
아, 네.
네.
진짜 사진이 너무 좋더라고요.
아, 예.
근데 하여튼 환경 빼놓고 좋은 사진을 찍는 어떤 비결이었거나 뭐가 돼?
그 사진을 찍으러 나가기 전에요.
네.
하나님께 기도를 해요.
음.
저의 눈을 열어서 주의 기이한 법을 보게 하소서.
음. 음.
네, 정말 다 널려 있지만 볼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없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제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의 눈을 열어주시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늘 묵상으로 기도하고 나가서 이렇게 보면 그 메시지가 전달이 돼요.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찍다 보니까 다른 사진과는 좀 다르게 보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전달이 좀 되는 것 같아요.
음. 아.
네.
많이 나가시죠?
많이 나가기도 하지만 또 바쁠 때는 거의 그냥 일상에서 집에서도 찍고 그냥 여기 아파트 단지에서도 <laughs> 담기도 하고요.
음. 음. 음.
그냥 아무 데를 가든지 간에 다 있어요.
그러면 카메라 항상
<laughs>
아.
메고 다녀요.
거의 많이 메고 다녀요. 예.
음. 지난해에 그 책을 내셨어요.
네. 네.
어루만짐이라는 사진 묵상집인데 저는 처음에는 사진이 좋아서 이렇게 쭉 펼쳐보다가 사진 옆에 쓰신 글도 직접 쓰신 거죠?
네, 제가.
짧지만 굉장한 그 내 영혼 기쁘다.
네.
기쁨은 외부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깊은 곳으로부터 솟아나는 것. 그 빛이 밖으로 퍼져 어둠을 밝히는 것.
네.
그래서 꽃인가요?
그래서 비치고.
이렇게 꽃이 빛에 환히 피어나는 그런 건데,
네. 네.
그리고 옆에 성경구절,
성경 구절과 또
네.
해당되는 성경구절
성경
있고요.
반드시 넣고.
구절.
작가 공부는 안 하신 거죠?
아, 글이요?
네.
글은 그냥 어렸을 때부터 쓰기 좋아해서 그냥 썼고요.
네.
천재네요.
<laughs>
사진도 안 배우고 이 정도 사진 나오고, 글도 안 배우고 그냥 이렇게 쓰고.
그러게요. 글도 안 배워도 그냥 이 정도 나오고.
근데 그 글이 제가 이제 뭐 이렇게 글을 짓는다, 어떤 글을 쓴다라는 생각을 하고 쓰지 않고, 그저 평소에 제가 늘 생각하던 거를 이렇게 비워내듯이 풀어내듯이 그냥 일기 쓰듯이 또 하나님께 어떤 때는 이렇게 기도도 중얼거리면서 할 때 있잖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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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기도같이 그렇게 그냥 글을 좀 편안하게 <laughs> 쓰는 편이라서 그래서 읽으실 때 편하신 것 같아요.
선입견인지 모르겠지만
네.
네, 네.
컴퓨터 공학을 전공하셨다고 해서 보통 그 이과 쪽 분들이 <laughs> 이런 거 많이 못 하시더라고요.
네. 네.
문학적인 거나 이런 거 담는 거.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굉장히 그쪽으로도 많이 열려 계시네요.
네. 글은 원래 이제 어렸을 때부터 더 썼고, 컴퓨터 공학은 이제 남편이 먼저 했는데, 이렇게 옆에서 보니까 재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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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따라서 공학을 했어요.
아, 그러시군요.
예.
참, 참.
그래서 그래도 그쪽도 굉장히 적성에 <laughs> 맞아서, 예, 제가 아주 재밌게 전산일을
음. 음.
그러니까 다
했죠.
네.
적성에 맞아요.
네.
사진도 그렇고 글 쓰는 것도 그렇고
<laughs>
네.
컴퓨터 공학도 그렇고.
음.
이 책은 출판사에서 먼저 제의를 해왔다면서요?
네, 제가 이제 사실은 책을 내고 싶은 마음은 늘 있었어요.
음, 음.
늘 있었는데 자신이 없죠. 아직 부족하고, 평범한 사람이 정말 사진을 그냥 내 마음대로 시작해서 할 수 없다 생각하고 이제 모아만 놓고 있었던 차에 출판사에서 어떻게 저를 알게 되셔가지고 제 글을 보시고 사진을 보시고 이제 내자 이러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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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처음에는 이 책 앞에 그 어루만짐 위에 그 김수안 사진 묵상집 이렇게 해가지고 어루만짐, 그리고 또 밑에 뭐 그의 사진 김수안 이렇게 해서 보내오셨어요.
음. 음. 네. 음. 음.
안을. 근데 제가 사실 너무 부끄럽고, 제가 기독사진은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책에 제 이름이 도대체 나가야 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음.
<laughs> 그래서 정말 에피소드인데요.
아.
제가 그 관계자분한테 그랬어요. 아니, 이거는 하나님만 전하면 되는 거고 내 이름이 이렇게 앞에 막 나와 있을 필요가 없다.
음.
그러면 뭐 저작권이나 뭐 이런 거에 문제만 안 된다면 그냥 우리 한번 획기적으로 이름 다 빼고 그냥 저 어루만짐만 해서 위로의 책 어루만짐 이렇게 해서 내보내면 안 될까요?
음. 어.
이러면서 제가 <laughs> 엉뚱한 소리를
너무 겸손했네.
그러게요.
했어요. 근데 뭐 그건 안 된다고 <laughs> 그러셔서
보통은 이름 석자를 이렇게 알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작가들에겐.
그렇죠. 그렇죠.
아.
저는 지금도 그래요. 그래서 방송에 나오는 것도 자꾸 내 이름이 드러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그건 아니다.
아. 아.
왜냐하면 책을 내게 하신 분이
음.
그럼,
하나님이시니까 이 책이 전해지고 기독 사진을 하는 사람이 많아져야 된다.
음.
이 생각이 들어서 그냥 아멘하고 또 이렇게 순장하고 나와서.
아.
<laughs>
처음에는 그렇게 겸손하게
아.
네.
음.
약간은 부끄러운 것도 <laughs> 이렇게 책을 내셨지만,
예.
네.
그러나 딱 나오고 나니까 또 그래도 한편으로는 또 다른 욕심이 생기지 않으세요?
네, 바로 이제 그게 그래요. 그 어루만짐 이 책이 이제 그 아픈 영혼을 어루만져 주고 싶은 책이잖아요.
음.
이제 사진 한 장이 그 어떤 때는 목사님 계시지만 길다란 어떤 설교 한 편보다 나을 때도 있다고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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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면서 보니까 실제로 그것에 감동받는 분들이 계셨어요. 제가 블로그 같은 데다 이렇게 사진을 올려놓으면 일반적으로 좋다 하는 글들은 그냥 댓글을 다는데 마음에 상처가 있거나 이제 하기 어려운 말 그런 거 있는 분들은 비밀 글로라도 이러이러이러 해서 내가 너무 아팠었는데 너무 위로를 받고 내가 큰 힘이 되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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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 같다.
어.
이런 글들을 써 보내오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음.
그래서
음.
네.
아, 이거는 정말 나만 할 것이 아니라 이 사진 한 장이 선교에 정말 쓰일 수 있는 강력한 도구다.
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많이 쓰여졌으면 좋겠다는 그 욕심은 들어요. <laughs>
아멘. 사실은요,
아, 참.
네.
역사 속에 사진 한 장이 한 나라를 혁명으로 확 뒤집어 놓은
네.
그렇죠.
경우도 많이 있고,
음.
네.
이 사진 매 사진마다 사람들이 누군가는 치유받고 다시 일어서고 용기 생기고 그러면 참 좋겠습니다.
네, 제가 몰라도 누군가가 어디에서 이 사진을 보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파도. 그럼요. 그랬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출판하자마자 교도소 <laughs> 기증부터 하자고 돈 벌 생각은 안 하시고.
<laughs> 출판사에선 굉장히
예.
예.
색다른 작가겠어요. <laughs> 이름 넣지 맙시다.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나오자마자 교도소 기증합시다.
그렇죠. 예.
이제 사진을, 원고를 한 2달 만에 탈고를 했는데요.
어떻게 해요?
네.
아,
이제 탈고를 하고 나면 좀 이렇게 허탈해지고 제 손을 떠났어요.
그렇죠.
아, 이제 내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러면 이제 무엇을 해야 될까? 이 책이 그럼 이제 전해지는 것밖에 없는데 누구에게 전해져야 될까? 물론 모든 아픔이 없는 분은 없기 때문에 모든 이가 다 보면 좋겠지만 특별히 누가 보면 좋을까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재소자들을 생각나게 하셨어요. 그래서 아, 그렇다. 이분들은 섬과 같이 정말 땅끝과 같이 그렇게 아픔 가운데 계실 수 있겠다 싶어서 이분들은 또 책을 본인들이 사서 보실 수가 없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아, 이분들에게는 제가 기증을 해야 되겠다.
<laughs>
<laughs> 그래서 교도소에 기증하게 됐어요.
아.
사진도 따뜻하고요.
네.
그러니까 아마 거기 있는 분들이 마음도 생각도 많이 정화될 것 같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는 제가 제일 많이 해요. 왜냐하면 기증을 하고 나서 이분들 중에 진짜 한 분이라도 마음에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생겼으면 좋겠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으니까 아마 분명히 그런 분이 계시리라고 제가 믿어요.
그럴 거예요.
아마 글로 다가가는 것보다도 그 한 장의
네.
이렇게.
사진으로, 이미지로 다가오는 게 좀 더 직접적으로 그분들의 마음을 어루만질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laughs> 네.
분명히 반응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분명히 이게 신경 끝을 잘라냈기 때문에 후유증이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없다. 이것은 기적이라고밖에 할 수 없다.
이렇게 이해를 못한
왜 내게 이런 시련을 주시나요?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실까요? 어떤 길로 저를 데려가시려고 하시나요?
욥의 질문이네.